먼저 앞서 그 조정훈 의원님께서 근로장학금을 빼서 이번에 소비 쿠폰을 발행한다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런가 싶어서. 그래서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 싶어서 급히 제대로 확인을 해보니까 천만다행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잘못된 부분 좀 바로 잡아드려야겠다는 생각에서 먼저 이 부분 기재부에 먼저 확인부터 좀 하겠습니다. 이 우리 추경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 우리 본예산 다 한 후에 집행 정도를 봐서 또 감액할 건 감액하고 증액할 건 증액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우리 본예산 짤 때 그 2024년 본예산에서는 14만 명 기준으로 4,691억 원 정도로 예산 책정했다가 이번 25년 예산에서는 20만 명으로 대폭 늘렸더라고요. 그러면서 예산도 6,274억 원으로 많이 늘려 잡았는데 이때는 이제 근로장학생들을 더 이렇게 좀 독려하려고 이렇게 잡으셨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실제 집행을 해보니까 1학기 신청률이 얼마 안 나왔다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정해보니까 뭐 올해 말까지 해도 14만 7천 명, 그래서 4,996억 원 정도 밖에는 집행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1,000억 원 이상이 집행 못하는 예산으로 남을 것 같다라고 기재부에서 예상하셨다고 하는데 맞나요?
그렇습니다.
네, 조정훈 의원님, 예.
예, 조정훈입니다. 우리 방금 질문하신 우리 김상욱 의원님께서 제 실명을 거론하면서 잘못된 질문, 잘못된 답변에 국민들이 현혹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제가 지금 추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니 제 이름을 명시를 했기 때문에 아니 이거는 신상 발언에 해당합니다.
아니, 의원님, 아니, 그건 다음 질의가요. 충분히 추가 질의, 의원님 아마 10분 정도 질의가, 아, 신상, 아니요. 이제 그렇게 하면 의원님들 말씀하시면 또 어떤 의원님들이 말씀하시면 계속 이 논쟁이 되기 때문에요.
아니 제가 잘못된 질문했다고 주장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민주당 의원님께서? 아니 저는 다른 의원의 이름을 언급하고 잘못했다고 얘기한 적은 없습니다.
내용을, 아니,
정책을 비판할 수 있지만 아니 이름을 얘기했는데 그럼 제가 신상 발언 신청합니다. 아니 모든 국민들이 지금 제가 잘못된 질문했다라고 판단하실 거 아닙니까?
아, 그 의원 질의에 대해서, 아니, 이제 그래서요. 다음.
아니 그럼 제가 신상 발언 신청하겠습니다, 위원장님.